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김성도 TV의 김성도입니다. 우리가 더욱더 건강 생활을 하시려면 제가 자주 강조해 드리죠. 성생활, 서로서로 사랑의 행위를 자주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나이 차이가 좀 비슷해야 제가 볼 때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내와 신랑이요, 약 9살 정도 나이 차이가 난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여자분 아내는 신체 기능이 그대로 싱싱하다 합니다. 지금도 싱싱하다 해요. 그러한 나이는 이제 50대, 59세 정도 된 아줌마인데요. 아주 아주 현재 그 젊음의 그런 기분으로 신체 육체도 좀 강력한 그러한 힘이 나름대로 있다 합니다. 신랑은 60대 후반, 약 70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랑이 딸린다는 것입니다. 체력이, 특히 정력이 약해진 듯 하다는 것입니다. 예전보다 만족을 시켜주지 못하니까 그 여자 아내는 우울하고 쓸쓸하고 막 달아오르는데 신랑이 식어버리니까 아주 막 화가, 그럴 때 화가 치밀어 오르는가 봐요. 네. 화가 치밀어 오르고 짜증스럽답니다. 그 순간에 쾌감, 오르가즘, 그 순간에 그 극치의 맛을 느껴야 하는데 막 성질 난다는 거예요. <laughs> 성질이 무척 난대요. 그래, 나이 차이가 좀 그래야 비슷해야 그런 신체적인 기능, 욕구, 그런 것들이 서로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절정의 쾌감에 이를 때에 맞춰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꺼져버리고 식어버리니까 그 상대는, 그 파트너는 아주 불만족함으로 <laughs> 그 기분을 한번 헤아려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 그 신체 리듬이 좀 비슷비슷해야 또 대화도 되고, 이렇게 성적인 문제가 아마 중요한데 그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9년, 10년 정도 나이가 차이 나니까 시간이 흘러갈수록 서로 욕구에 특히 정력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마 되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대화해보고 저에게 또 물어보시고 뭐 아주 터놓고, 제가 건강관리사니까 저에게 터놓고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들어보면 되게 나이 차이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욕구의 만족 조건 너무 중요합니다. 네, 여성분은요 아주 괴롭다는 거예요. 괴로움을 느끼는 그러한 상태. 그래서 이런 서글퍼지는 우울함을 없게 하는 그러한 서로서로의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만나서 연애할 때는 이러한 것을 예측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때는 재미있었대요. 30대, 40대에는 즐거운 성관계, 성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재미가 있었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이런 성욕구의 차이로 이러한 문제가 있을 거라는 것은 전혀 아마 생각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만족 조건을 이루어주지 못하니까 기분이 상하고 의욕이 없어지고 우울하고 쓸쓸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 파트너 아내분은 어떻게 이 욕구를 충족했으면 할지, 누구에게 해달라고 해야 되는 것인지, 이런 걸 참 말을 터놓고 얘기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거라고 하고요. 정말 괴롭다고 합니다. 이 괴로움이 지금 현재만 괴로울 수가 있겠나요? 시간이 흘러갈수록 앞으로 1년 후, 2년 후, 5년 후, 10년 후, 15년, 20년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러한 우울함과 그 뭐죠? 그 바라는 그런 쾌감을 못 느끼는 그 성욕구, 어떻게 하실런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좀 비슷한 분들끼리 어울리고 만나고 결혼하면서 그런 것이 제가 볼 때는 좀 바람직한 것 같아요. 신체 리듬을 볼 때도. 그렇지 않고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면 이러한 아주 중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걸 쉬쉬하고 그냥 말을 터놓지 못하고 속으로 끙끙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게 또 건강에 좋지 않지요. 하여튼 이런 성욕구의 해소, 서로서로 대화하면서 맞춰가면서 성생활을 꾸준하게 즐기는 생활이 건강한 생활입니다. 그러한 생활 되시기를 바라면서 더욱더 멋진 아름다운 생활 되셔야 합니다. 네, 응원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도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하시는 분들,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메시지 많이 있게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성도입니다.